사울이란 청년이 다마스커스 가다 예수님을 만났습니다. 그가 예루살렘에 자기가 회심을 했다 하는 말과 함께 영적인 데뷔를 시키고자 했으나 사람들이 다 그를 뒤돌아섰습니다. 왜냐하면 한 짓이 너무 고약했기 때문이에요. 또 무슨 일이 생기냐면 살인 청부업자를 붙였어요. 반대편 쪽에서. 그래서 예루살렘에서는 당신 고향으로 내려가는 게 좋겠어 해서 낙향을 하게 됩니다. 낙향을 할 때 그 마음이 어떻겠어요? 우겨쌈을 당한 겁니다. 우겨쌈. 그래서 그의 말에 우겨쌈이라는 것이 있죠. 고린도후서 사 장 팔 절과 구 절에 우겨쌈을 당해도 싸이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는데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면 참 재밌어요. 거기 뭐라고 하냐면 not crash. Crash가 무슨 말인지 얘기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 깡통이 있어요 여기. 예, 내가 크래쉬를 보여드릴게요. 자, 잘 보세요. 크래쉬는 뭐냐면 이게 크래쉬예요. 찌그러지다라는 말이에요. 찌그러지다. 여러분 우겨쌈을 당하면 찌그러져, 크래쉬 당한다 그래요. 이렇게 찌그러져서 망한 겁니다. 거기가 인생의 마지막이 되고 다시는 펼 수 없는 그런 관계가 된 겁니다. 그러나 이 모든 사람이 끝난 우겨쌈에서 우리는 싸이지 않게 된다. 여러분 다시 일어나게 된다. 하나님이 이런 일을 당해도 너희는 망하지 않는다 그랬어요. 여러분 예수 믿는 자는 세상에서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치 아니하리라.